자신과 나이가 한 살밖에 차이 안 나는 여자가 모아둔 돈도 없으면서 대출해서 같이 갚아가자는 게 얼마나 모순된 말입니까? 이러다가 여자 임신하고 남자만 외벌이 한다면 이 모든 짐은 남자가 업고 가야 할 판인데, 이 여자는 이 모든 상황을 고려하지도 않은 채 내 말대로 해주지 않자 사랑을 의심하고 심지어 피해망상에 빠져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고이 아저씨입니다. 어, 오늘은 서른두 살 여성의 사연인데, 겉으로는 결혼이 하고 싶다고 말을 하지만 속을 까보면 현실이 불안하니까 누군가가 대신 해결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심리를 가진 한국 여자들의 표본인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결혼 안 하는 남자친구, 저 갖고 노는 건가요? 제목을 조금 자극적으로 적긴 했는데 한편으로 정말 저런 생각이 들어서 고민 끝에 여기 남겨봐요. 저는 올해 서른둘이고 남자친구는 서른셋, 연애 일 년 반 중. 저 어릴 때 부모님이 이혼하셔서 스무 살 되자마자 저 혼자 자취했어요. 외동딸이고 아빠는 연락 안 하고 엄마 따로 지내세요. 당시 보증금이 일 원도 없어서 대학교도 중퇴하고 혼자 온갖 알바들 하며 생활했었고요. 근데 왜 저에게만 안 좋은 일들이 생기는 건지, 중간에 운 안 좋게 사고도 나고 엄마 돈 빌려드리고 등등 해서 조금 여윳돈이 생길만 하면 다시 제자리 반복이었어요. 일은 쉬지 않고 꾸준히 했지만 생활비와 여러 가지 등등으로 인해 어쩌다 보니 모은 돈이 많지 않아요. 남자친구에게 놀아나고 있냐고 게시글을 올린 서른두 살 김한여 씨입니다. 고민을 털어놓기 전에 가정 환경과 차마 말 못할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자신이 돈이 없다는 걸 어필을 하면서 방어 기제를 펼치고 있습니다. 지금 월세 천오백만 원, 열다섯 평 아파트에서 지내고 있고요. 보증금 천오백, 사 년 전에 전액 대출했어서 아직 오백만 원 남았고 청약통장엔 이백 있는데 횟수가 미달이라 채우고 있어요. 청약 횟수 조건을 잘 몰랐어서 저는 사무직, 제 월급은 삼백 미만입니다. 남자친구를 우연히 알게 되었고 솔직히 키도 크고 외모도 잘생긴 편에 속하고 가정 환경도 넉넉하여 부모님이 사주신 차도 끌고 다녀요. 비싼 건 아니지만 오천 미만 외제차, 일반 회사원이고요. 군대 다녀오고 계속 일했다는데 자세한 연봉은 모르지만 구천 정도 모은 돈 있고 결혼 때 부모님 지원을 좀 기대하는 것 같더라고요. 몇 년 전 부모님이 남자친구 명의로 집을 계약했어서 청약은 안 된대요. 명의는 다시 변경했고요. 저희 만난 시간도 있고 나이도 있어서 결혼 얘기를 요즘 하고 있는데 저는 혼자 산 지 십 년째라 빨리 결혼하고 싶은 로망이 있었거든요. 전부터 남친이랑 상상하며 많은 얘기들을 해왔는데 정작 시간만 흐르고 진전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부모님 만나자고도 해보고 우리 어디 가서 살지 직방 깔아서 함께 보고 제가 매일 분양과 임대를 혼자 알아보곤 하는데 힘드네요. 남친은 대부분 청약, 임대 조건도 충족 안 되고요. 남자친구는 저에게 아직 부모님께 제대로 말씀 못 드렸다며 자기가 차차 부모님께 말씀드리고 허락받고 인사드리자고 하는 거예요. 자신이 가진 돈이라곤 남은 보증금 오백만 원과 청약통장 이백만 원 남짓. 하지만 남자친구의 오천만 원 외제차가 비싼 건 아니라고 합니다. 아이고. 저는 마음이 급해져 결국 매주 재촉하게 되고 싸움이 되고요. 남자친구가 지금 우리 모은 돈으론 어디서도 살 수 없다. 너의 가정 환경, 경제 상태 처음부터 알고 있어서 기대하는 거 없고 우리 둘이 살기 위해서는 부모님 지원을 사실 받는 게 좋으니 자기가 잘 설득해 보겠다고만 해요. 남자친구가 자세히는 얘기 안 하는데 두 분 다 배우신 분이고 명예를 중요시한다 해요. 어머님은 교사라 하셨어요. 근데 결혼은 저희 둘이 사는 거잖아요. 안 좋아하신다는 남친 부모님 이해도 되지만 조금 속상하더라고요. 저희는 처음에 환경, 돈 따지지 않고 만났고 어릴 때부터 가정 환경으로 인해 대학도 못 가고 부모님 도움도 친구들처럼 받지 못해서 이러는 건데 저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요. 찬물로 샤워까지 하면서. 제가 남자친구한테 돈 합쳐서 대출받고 집 구해서 같이 갚자고도 해봤는데 남자친구는 별 반응이 없어요. 저는 부모님 지원 안 받아도 된다고 했어요. 근데 남자친구가 원하는 거고요. 전 우리 둘이 지금 돈 합쳐서 대출하고 맞벌이 하면 된다 생각하거든요. 인생은 타이밍인데 서로 좋아하는 사람 만나는 것도 힘들고 물론 제가 경제적으로 준비되어 있진 않지만 언제 준비될지도 모르고 이, 삼 년 모은다 해서 집 보태는데 큰 돈도 아니니 같이 돈 모으고 안정되고 싶은 마음이에요. 남자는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형편이 안 좋으니까 대출보다는 부모님께 손을 벌려서 진행하는 게 어떻겠냐고 본인이 얘기를 해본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꾸 대출을 해서 맞벌이를 해가며 갚아가자는 김한녀씨, 설득이 안 된 건지 남친은 미동도 없습니다. 평소 하는 행동들 보면 절 좋아하는 건 맞는데 이렇게 추진하지 못하는 거 보면 연애 상대로 그냥 노는 건가도 싶어요. 자기 부모님은 강하게 나가면 안 돼서 시간을 갖고 잘 해보겠다고 하는데 지금 그렇게 말만 하고 시간만 지나고 있어요. 저희 엄마는 당연히 자기를 허락할 거라 생각하는지 아님 우리 가족은 무시하는 건가 기분도 나쁘고요.
제 친구들은 남자친구와 저는 안 될 것 같다는데 여러분 생각은 객관적으로 어떠신가요? 댓글들 다 보다 많이 생각하고 글 남겨요. 저도 제가 남자친구에 비해 부족한 거 잘 알고 있고 그래서 미안해하고 있어요. 하지만 제 상황상 어쩔 수 없었다는, 처음부터 제 상황도 다 얘기하고 진지하게 못 만나겠음 시작하지 말자 했었어요. 근데 고맙게도 괜찮다고 했던 남친이에요. 주변에 결혼하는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결혼 준비 비용은 다 하기 나름이라서 사실 크게 신경 안 썼어요. 스드메와 신혼여행 이런 건 다 오백 안쪽에서 끝내고 혼수는 제 집에 물건들 산지 다 얼마 안 돼서 써도 될 것 같다 생각했어요. 결혼식비는 예식하고 나면 보통 남는다고 하고 예단 예물은 요즘 안 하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반지는 지금 커플링으로도 충분하다 했어요. 남자는 이성적으로 판단을 하고 좀 더 시간을 두고 고민하는 중이에요. 여자는 참지 못하고 그냥 대출로 추진하면 되는데 내 말은 왜 안 들어줘? 날 사랑하는 건 맞아? 날 갖고 노는 거야? 우리 가족을 개무시하는 건가? 혼자 지 맘대로 피해망상을 펼치면서 남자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단 예물 이런 거 남친이 처음에 다 필요 없댔는데 부모님은 하고 싶을 거라고 말이 바뀌더라고요. 그리고 남자친구네가 여유로운 건 맞는데 그렇게 부자거나 하진 않아요. 평범? 근데 남자친구는 부모님과 함께 사니까 생활비가 안 들어 비교적 저보다 여유롭죠. 요즘 집값도 많이 올라 저는 남친한테 뭘 바라는 것도 아니고 둘이 같이 저희 집에서 살아도 괜찮아요. 제 친구들 보면 보통 분양되거나 그때까지 월세로도 애기 낳고 잘 살더라고요. 물론 돈이 더 있었으면 좋겠지만 다 이러고 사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저와 결혼한다고 해서 왜 망하거나 시궁창이라 표현이 되는지, 저와 결혼해도 남친 생활에 크게 타격이 있을까요? 진지하게 부모님이 집을 사주시는 거 아님 어차피 대출받아 살아야 하는 인생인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댓글들 이해하기도 하는데 결혼은 집안 대 집안끼리 하는 거라는 건 이해 못하겠어요. 저는 일찍부터 독립해서인지 부모님과 저는 별개라 생각하고 인생의 주체가 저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남친은 우유부단하고 부모님께 의지하는 게 좀 큰 것 같아요. 나이가 서른셋인데 본인은 서른두 살이 될 때까지 돈도 모아두지 못했으면서 우유부단한 남친이 마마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와중에 댓글로 남자가 결혼하면 시궁창이라고 한 걸 봤는지 자신과 결혼하면 남자에게 타격이 가겠냐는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당연히 타격이 오백 배지. 자신과 나이가 한 살밖에 차이 안 나는 여자가 모아둔 돈도 없으면서 대출해서 같이 갚아가자는 게 얼마나 모순된 말입니까? 이러다가 여자 임신하고 남자만 외벌이 한다면 이 모든 짐은 남자가 업고 가야 할 판인데 이 여자는 이 모든 상황을 고려하지도 않은 채 내 말대로 해주지 않자 사랑을 의심하고 심지어 피해망상에 빠져 있습니다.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쓰니 지금 딱 모은 돈이 얼마란 거예요? 보증금이 전부인 거예요? 그마저도 오백 갚아야 하고? 하, 그럼 남자친구 돈으로만 결혼하려고요? 아무리 남자가 더 내는 결혼이라고 해도 이렇게 거의 몸만 오게 한다고요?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현실적으로 생각 좀 해요. 어린애 아니잖아요. 계속 남친한테 조르고 칭얼대면 질려서 떨어져 나갈 듯. 무슨 돈으로 결혼하실 건가요? 혼수는 뭘로? 대출? 기본은 가지고 있어야 결혼도 하는 거지. 대출만 갚다 인생 종칠 것도 아니고, 남친도 처음에 님 사정 알았을 때는 사랑이 시작하는 시점이라 다 괜찮을 거라 생각했지만 막상 결혼이라는 게 현실로 다가오니 답답한 거죠. 쥐뿔도 없으면서 입으로만 결혼하자고 징징거리고 사 년 동안 천만 원 갚은 것도 그닥이고, 쓴이는 로망 따지면서 결혼부터 밀어붙일 생각하는 거 보니 양심이 없네. 불우하게 살았다면 불우한 환경부터 좀 나아지고 난 다음에 결혼 얘기하세요. 멀쩡한 집 남자 끌어다 같이 진흙탕에 넣지 말고 취집할 생각이면 더더욱 양심 없는 거고요. 아니 뭐지 이 근자감은. 님은 그냥 님이랑 비슷한 수준 남자 만나서 처음부터 빚쟁이로 허덕이면서 이자 갚고 그렇게 살 사람 만나야지. 남의 돈으로 집 사고 결혼할 생각을 하다니 남자는 정말 기가 막히겠네요. 다 준비된 사람이 재촉해도 자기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게 결혼인데요. 웬 땡전 한 푼 없는 여자가 무슨 자신감으로 결혼하자고? 백 번 양보해서 그렇게 님처럼 앞으로 잘 살면 된다고 비전을 내세우면 직업이라도 좋든지요. 안정적이거나 고소득이거나 직업이라도 좋으면 언제든 일어설 수 있다는 희망이라도 있지. 뭐야 양심 없게. 남자는 님하고 결혼할 생각 전혀 없어요 이 사람아. 쓰니 미안한 말이지만 난 없이 사는 사람 싫어해요. 아니 정확하게는 그 사람이 돈이 많든 적든 상관없는데 내 주변에 함께할 사람은 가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를 뜯어먹을 것 같다거나 내가 뜯어먹지 못해서가 아니에요. 삶의 여러 가지 기준이 달라요. 쓴이는 남친이 부모 돈 안 받아도 된다고 했죠? 진심일 거예요. 쓴이는 십오 평 낡은 집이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한 달 생활비 오십으로 사는 게 불편하지 않으니까, 계절마다 옷 사고 일 년에 한두 개 가방 사지 않아도 잘 사니까, 생필품에 취향이라는 게 없고 제일 싸거나 폭탄 할인하는 원 플러스 원 써도 괜찮으니까. 근데 닌 남친은 그게 아니잖아요. 열다섯 평 집 너무 좁아서 어색할 거고, 가끔 백화점 쇼핑이 당연한 거고, 일 년에 한 번 해외여행 못 가면 답답할 거고, 시상식이나 예술문화에 대한 관심에 대한 토론 하고 싶을 거고, 어떤 게 옳은가의 문제가 아니라서 이런 거 가지고 싸우면 결론이 안 나고 지치고 정 떨어지기만 해요. 님이랑 비슷한 상황에 가치관 맞는 사람 만나는 게 서로 행복일 듯 합니다. 만약 빚 있는 남자가 님한테 결혼하자면 결혼할 수 있어요? 결혼은 두 사람이 하는 거니깐요. 빚만 없다 뿐이지 가진 것도 없잖아요. 님 남친 입장에선 님이 그런 거예요. 십 년을 일했는데 모은 돈이 그거라면 허리죠.
남친 피임 잘해야 할 텐데 임신 공격에 인생 나락으로 갈라. 양아치 같다. 돈도 없으면서 남친의 오천짜리 외제차가 비싼 게 아니래. 헉이다 헉. 남친이 이해하고 사귄 건 사귄 것까지지. 결혼하자고는 안 했다. 내 전남친이 성별만 바꾸고 쓴 글인 줄 알고 놀랐네. 이거 결혼 절대 안 됨. 윽, 나이도 많이 먹었으면서 생각하는 거 왜 저래? 너무 염치가 없다. 남친이 평범해도 가난이랑 다르죠. 무슨 대충 사놓은 걸 혼수로 쓸 생각을. 님 인생이 대출받아 사는 거라고 해서 남자가 님처럼 대출만 생각하며 살아야 하나. 겁나 이기적이네요. 남자네도 남자도 얼마나 싫을까. 자꾸 없이 살자고 부추기고 대출받자고 부추기고 진짜 싫겠다. 남자 측이 현명해서 다 정리하고 평범한 삶을 살았으면 하네. 요즘 여자들 보면 참 희한해요. 자기 인생이 꼬이면 그 원인을 전부 남자한테 던져요. 결혼 얘기만 나오면 갑자기 진지 모드 들어가서 말을 하죠. 사랑하는데 왜 결혼은 미루는 거야? 근데 가만 들어보면 그게 사랑 얘기가 아니라 생활비 협상이에요. 요즘 여자들한테 결혼은 감정이 아니라 탈출 루트죠. 현실이 막막하니까 그걸 누군가가 해결해 주기를 바라는 거죠. 이렇게 현실적인 남자를 원하면서 막상 현실적인 얘기가 나오면 정 떨어진다 이래버려요. 인생 최대 업적이 찬물 샤워인 것 마냥 그걸 마치 독립운동이라도 한 것처럼 말을 하는 거죠. 저 진짜 힘들었어요. 찬물로 샤워까지 했어요. 그래서요? 그게 본인 스펙이에요? 찬물 샤워? 남자들 군대 가면 매일같이 해요. 무슨 이력서에 적어넣을 만한 스펙인 양 말하는 게 진짜 얼마나 나약하게 자랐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요즘은 나는 열심히 살았다 라는 말로 자기 무능을 감성으로 포장을 해버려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열심히 산 거고 출근해서 커피 한 잔 마시면 자기 개발하는 거예요. 그 와중에 샤워 한번 찬물로 하면 아, 나는 악바리처럼 버텼어 하면서 스스로 감동을 받아버리는 거죠. 그럼 남자들은 뭡니까? 폭염에 공사장에서 시스템 동바리 조립하고 비 오는 날 오토바이 타고 배달하고, 진짜 열심히 사는 분들은 그걸 드라마처럼 말을 하지 않아요. 그냥 조용히 묵묵히 결과로 보여주는 거죠. 세상은 찬물 샤워했다고 인정해주는 곳이 아니에요. 결국 이 여자는 결혼이 하고 싶은 게 아니라 구원받고 싶은 거예요. 겉으로는 사랑을 믿는 여자처럼 보이지만 속을 까보면 내 불안을 대신 메꿔줄 사람을 찾고 있는 거예요. 뭐 스스로는 독립을 했다고 말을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여전히 타인 의존형 인생이에요. 돈은 없고 계획도 없고 감정만 앞서고, 그래서 사랑도 결혼도 늘 불안하게 흘러가는 거죠. 남자가 결혼을 미루는 이유는 단순해요. 그 여자가 같이 살 사람이 아니라 감당해야 할 사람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결혼은 누가 나를 구해주는 게 아닙니다. 결국 자기 인생은 스스로 감당을 해야 따뜻해집니다. 오늘 이야기 어떻게 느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하이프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